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베드로전서는 고난의 한복판에 서 있는 초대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는 편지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극심한 박해를 겪고 있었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신앙을 지키려다가 옥에 갇힙니다. 어떤 성도들은 심한 고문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성도들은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가난과 궁핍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순교의 피를 흘리기까지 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마치 그들의 생명을 걸어야 하는 그러한 일과도 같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희생이 뒤따라야 했습니다. 사방에서 다가오는 고난도 감내해야 했고 매일같이 찾아오는 생존의 위기도 이겨내야만 했습니다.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생각해 보게 되면 그들은 아마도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살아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 속에서 나는 어떻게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야 하는가? 나는 지금 이 고난을 어떻게 견뎌내고 어떻게 이겨내면서 살아야 하는가? 내가 이렇게 극심한 고난을 당하는 중에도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시는 것이 맞는가? 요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비록 초대교회 때만큼은 아닐지라도 결코 만만치 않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내고 있음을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때로는 손해를 겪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조롱을 당하기도 하고 비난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오늘날에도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그야말로 크고 작은 고난을 감내하면서 걸어가는 일과도 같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 사도 베드로는 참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고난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기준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가 점점 다가오는 이때에 사도 베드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하는 분명한 마음가짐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본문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가운데 종말의 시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가져야 하는 신앙의 분명한 기준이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관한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 말씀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 베드로는 성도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을 바라보는 그 관점 자체를 바꿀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일 절의 중간 부분을 보시게 되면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 말씀은 스스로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포함한 모든 내적인 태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라보시는 그 관점과 일치해야 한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특별히 본문 일 절에서 베드로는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인생 속에서 겪는 아무 고난이나 아무런 어려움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본문에 기록된 고난이란 단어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다가 맞이하는 의로운 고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진정 의로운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겪으신 고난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한 고난이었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살리고자 하시는 의로운 고난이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그 의로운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주님과 같은 마음을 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라고 한다면 인생 속에 다가오는 의로운 고난을 만났을 때에 그것을 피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자신에게 다가오는 의로운 고난을 어떻게 바라보고 대처해야 할까요? 베드로는 그 의로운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그 의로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신앙의 목표를 위해서 이 절에서 베드로는 성도로 하여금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욕이란 무엇일까요? 이때의 정욕이란 말은 하나님보다도 나 자신을 삶의 중심에 두는 모든 욕망과 모든 욕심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인생이 나 중심의 신앙에만, 나 중심의 마음에만 머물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시금 회개하면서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의 길, 신앙의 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앙의 길 가운데 때로는 고난도 있고 가시밭과 같은 험한 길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삶의 우선순위로 정할 때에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모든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하는가? 새 사람의 모습에 관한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보시게 되면 삼 절 하반절에서 베드로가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삶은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때와도 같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에 뜻이라고 하는 표현은 의도와 목적을 가리키죠. 의도와 목적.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삶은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목적을 추구하는 삶이었다는 말입니다. 이와 같은 이방인의 뜻을 추구하는 삶은 육신이 연약해서 죄악을 저지르는 삶도 아니고 실수로 죄악을 저지르는 그러한 차원의 삶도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의 뜻은 쉽게 말하면 죄악을 추구하는 삶, 아예 그 목적과 방향이 죄악으로 설정되어 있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와 같은 삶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성도의 삶은 사도 바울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완전히 변화된 존재로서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말합니다. 이전에 죄악을 추구했었고 죄악을 목표로 죄악의 방향으로 걸어갔던 과거의 삶을 과감하게 끊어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그냥 그런 죄악의 행동을 하지 마십시오, 이런 어떤 행동을 중지하라는 그런 차원의 말씀이 아닌 것이죠. 바울은 죄악을 추구하는 삶은 더 이상 성도들의 정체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매우 단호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방탕이란 단어가 나오죠. 그런데 사 절을 보니까 그냥 방탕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극한 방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극한 방탕. 이 단어는 당시 로마 사회의 술 취함과 방탕함, 음란함 이런 실상을 표현하는 단어일 수도 있지만 보다 근본적인 의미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 그 자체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러한 삶 자체가 방탕이라는 것이죠. 베드로가 근데 그냥 방탕이라고 말하지 않고 극한 방탕이라고 표현했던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시 성도들이 세상의 죄악된 문화에 휩쓸리지 않길 바라는 이 사도 베드로의 간절한 바람이 여기에 담겨 있는 거겠죠. 물론 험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일들은 수많은 어려움과 위험을 감수해야만 하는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역사적으로도 당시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면서 살아갔던 성도들은 여러 가지 핍박과 함께 일상생활 속에서도 실제적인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 분이시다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로마 황제가 주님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주님이 되시고 유일한 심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베드로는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성도의 삶의 방향과 목적은 과거와 같이 이방인의 뜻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전 것은 다 끊어내버리고 다 잘라내버리고 제대로 된 방향을 설정하고 제대로 된 목적대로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방향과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인생의 유일한 목적이 되어야 하고 유일한 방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시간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을 예수 그리스도께 두면서 천국 백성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지기로서의 우리는 분명한 기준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청지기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청지기로 부르셨습니다. 칠 절을 보시게 되면 베드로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선언하고 있어요. 여기서 가까이 왔다라는 말은 원어적 의미로는 문 앞까지 다가왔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이미 문턱까지 와 있다는 거예요. 강력한 긴장감과 긴박감을 주는 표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종말의 때에 성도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칠 절을 보시게 되면 베드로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혼란스러운 이 세상 속에서 올바르게 판단할, 판단할 줄 알아야 하고 제정신을, 한마디로 말해서 제정신을 유지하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세상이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오늘날 이 시대를 보게 되면 정말 다양한 사상과 비성경적이면서 세상적인 가치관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교회까지도 이러한 사상들이 침투해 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시대 속에서 베드로는 모든 성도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팔 절을 보시게 되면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뜨겁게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뜨겁게. 이 뜨겁게라는 말은 그냥 활활 타오르는 순간적인 뜨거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때의 뜨겁다라는 말의 원문적인 의미는 지속적으로 끝까지 긴장감을 가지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서로 사랑하는 것은 순간적인 열정이나 순간적인 뜨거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어떤 모습이든지 상관없이 조건 없는 사랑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봉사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청지기가 무엇입니까? 청지기란 말은 집을 관리하라는 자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집을 관리하는 자. 이러한 의미를 생각할 때에 이 말씀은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를 청지기와 같이 잘 관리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성도로 하여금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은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를 위해서, 공동체의 덕을 위해서, 이웃의 덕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은사들을 마음껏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 이 마지막 때에 그렇다면 우리가 마음을 두고 우리가 집중해야 할 그 장소는 어디일까요? 우리가 마음을 두어야 할 장소는 다름 아닌 교회이죠. 우리는 교회에 마음을 두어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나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 우리는 교회를 세워나가야만 합니까? 왜냐하면 오직 교회만이 이 땅의 유일한 희망이 되는 공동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교회만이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공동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교회가 희망입니까? 왜 교회가 능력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머리가 누구십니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교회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는 유일한 공동체가 되기 때문이에요. 동시에 교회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머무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갖고 나아가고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아가야 할 선한 청지기로서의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핏값을 주고 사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교회 공동체는 사랑으로, 은사로 더욱 굳건하게 세워질 것이고, 그와 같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곳곳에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고난과 근심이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 먼저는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바라보셨던 그 관점을 우리도 가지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의로운 고난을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생각으로 잘 감내하면서 감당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의 모습으로 변화된 분명한 기준을 가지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종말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워 나아가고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의 덕을 아름답게 세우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청지기로서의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